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전도사님과 함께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라합에게 약속을 이뤄주셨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들어보려고 해요. 그러면 말씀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볼까요? 여기는 여리고성이에요. 여리고성의 사람들은 모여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저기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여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구해주셨대요. 이제 우리 성으로 들어오려고 하나 봐요. 이렇게 여리고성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무서웠어요. 여호수아는 살금살금 미리 여리고성을 살펴보려고 정탐꾼 두 명을 보냈어요. 여리고 사람들은 이 소식을 듣고 정탐꾼들을 잡으려고 했어요. 이곳은 라합의 집이에요. 라합은 이곳에 들어온 정탐꾼에게 이렇게 말을 했어요. 여러분, 여기에 숨으세요. 이렇게 라합은 정탐꾼이 들키지 않도록 숨겨주었어요. 그리고 여리고 사람들이 가자 라합은 정탐꾼들에게 이렇게 말을 했어요. 여러분, 제가 숨겨준 것처럼 나중에 저와 제 가족들도 살려주세요. 하나님 앞에 약속해주세요. 이렇게 정탐꾼들은 이 라합을 약속했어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서 약속하고 자신들이 이곳에 왔을 때 창문에 붉은 줄구를 달아놓으면 꼭꼭 살려준다고 약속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여리고성에 들어가게 할 것이다. 너희는 육 일 동안 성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아라. 일곱째 날에는 일곱 번 돌고 나팔을 불어서 나팔 소리에 맞춰 크게 불면 크게 외치며 성벽이 무너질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약속하셨어요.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여리고성으로 이제 들어갈 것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오 일, 육 일 아무도 이렇게 항상 하루에 한 번씩 성을 돌았어요. 육 일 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조용히 조용히 성주위를 걸었어요. 칠 일째가 되는 날이었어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총 일곱 바퀴를 도왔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팔을 불고 큰 소리로 외쳤어요. 그러자 여리고성이 무너졌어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리고성으로 들어가게 해 주었어요. 그리고 정탐꾼들에게 이렇게 말을 했어요. 라합과 가족들을 빨리 가서 구해주세요. 그래서 여호수아와 정탐꾼들은 빨리 가서 붉은 실로 되어 있는 그 가족을 찾아서 이렇게 라합을, 라합과 가족들을 도와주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분이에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을 여리고성을 주셨어요. 그리고 라합과 가족들을 살려주셨어요.
우리도 이렇게 약속을 이뤄주시는 하나님을 꼭꼭 믿어야 돼요. 항상 이렇게 하나님을 믿는 우리 영유아 유치 친구들이 되었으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 주일날 봐요. 안녕!